번째, 이 여러 가지 현대인들을 괴롭히고 있는 질병들을 뿌리채 뽑아버리려면 칼로리가 과잉 섭취됨으로 인해서 찾아온 질병들이 많으니까 해답은 칼로리 제한식을 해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질병이 치료되느냐? 현대의학은 칼로리 제한식을 하면은 놀랍게 우리 세포 속에 있는 오토파지 스위치가 켜진다는 사실을 밝혀내면서 그것이 최고의 치료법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칼로리 제한으로 인해서 스위치가 켜지는 오토파지 식이요법이 이 모든 질병을 근치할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이 될 수 있겠다. 과연 그 오토파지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 놀랍게 여기 보면은 오토, 스스로, phagy, 먹다. 예전에는 병원균이